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공팔공구 신한은행 프로리그 사 라운드 위메이드 대 삼성전자의 대결. 승점 마진이 안 좋아서 대승이 절실한 사 위 삼성전자와 육 강 막차를 위해 더 이상의 패배는 피해야 하는 십 위 위메이드. 그래서 허영무, 이성은, 송병구를 일, 이, 삼 세트 몰아서 배치한 삼성전자. 허영무와 송병구는 골든 에이지 프로토스의 시대 일원답게 승리로 기대에 부응하며 팀에게 웃음꽃을 줬지만 수군장이 무력하게 패배하면서 삼 대 영은 결국 실패한 삼성. 여기서 사 세트 희대의 저그맵 배틀로얄에서 뜬금없이 마지막 올드 천재 테란 이윤열을 배치한 위메이드. 삼성은 정공법으로 팀 내 일 위 저그 차명환을 선택했는데 과연 저그의 왕국에서 등장한 천재 테란은 위메이드를 구할 수 있을지. 맵 배틀로얄 이 인용 서른 타일의 맵. 공식전 마흔일곱 경기 중에 저저전이 서른일곱 경기가 나올 정도로 희대의 저그맵인데 이유를 하나씩 짚어보면 첫 번째 이유, 긴 지상동선과 극단적으로 짧은 공중동선. 겉으로 보면 살짝 돌아가긴 해도 러시거리가 괜찮네요 할 수 있지만 이 맵의 사이즈는 백이십팔, 백이십팔, 사 인용에서나 쓰는 대형 사이즈. 공중거리는 저그맵이라고 불리우는 뮤짤라이너 맵보다 가깝다. 두 번째, 중립 assimilator와 중립 건물. 이유를 말하기 전에 중립 assimilator의 원리를 설명하자면 assimilator와 베스핀 가스의 크기 차이를 이용한 트릭인데 assimilator가 가장 크기가 작고 pylon이와 베스핀 가스는 크기가 동일, extractor가 베스핀 가스보다 크다. assimilator가 두 개 다 있을 경우 전 유닛 통과 가능. 모두 파괴할 경우에는 고스트 빼고 모든 유닛이 출입 불가다. 그리고 깨진 가스통은 다시 건설이 불가능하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면 중립장치들로 인해 저그를 제어할 수가 없다. 본인 쪽 assimilator를 깨도 아쉬울 것 없는 종족인 저그. 가스를 깨버리면 뮤타를 더욱더 안전하게 갈 수 있는 장치가 되고, 아니면 초반 저글링에 힘줘서 상대방 가스를 깨서 가두고 센터 투가스 멀티를 공짜로 가져가도 되는 등 선택지가 많다. 가스통이 깨지면 젤라가 신전부터 해서 토악질락의 시간도 오래 걸리니 저그가 배를 째도 막을 수 있는 수단이 별로 없다. 세 번째, 본진 미네랄 여덟 덩이, 그리고 뮤짤의 최적화된 구조. 본진 미네랄이 적으면 애초에 테란과 토스는 본진 플레이가 힘이 빠질 수밖에 없다. 초단위로 승부가 갈리는 프로의 세계에서 미네랄 한 덩이로 늦어지는 빌드 타임은 엄청 크게 느껴진다. 그렇다면 앞마당 먹는 플레이가 강제된다는 말인데 그 말은 저그가 신경 쓸 게 줄어든다는 것. 그리고 본진이 운동장이라 뮤탈이 마음대로 활개치고 앞마당은 성곽에 미네랄이 바짝 붙어있어서 뮤짤 하기가 너무나도 좋다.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네, 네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배틀로얄 먼저 왼쪽에 차명환 선수의 진영이 확인되고 있고요. 파란색은 위메이드 폭스의 에이스 이윤열 선수입니다. 영 대사 배틀로얄 테란이 저그에게 한 번도 이기지 못했습니다.
팔 배럭.
야, barracks 빨리 가고 있어요.
네, 팔 배럭입니다. 예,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면 알죠.
네.
뭐 테란이 여러 가지 전략을 시도해봤습니다. 뭐 레이스 뽑아보고 뭐도 해보고 해봤는데 다 안 됐어요.
드론.
예, overgrowth 드론.
자, spawning pool 빨리 올리, 어, 올리고 있는 차명환 선수예요.
네. 아, 예측도 차명환 선수가 잘 하고 있네요.
네. 네. 전태양 선수는 레이스를 준비했어요.
네. 김명운 선수에게 이제 또 overlord로 상대방의 움직임을 빠르게 보고 하고 있기 때문에 아, 뭐
일단은 차명환 선수가 앞마당을 좀 늦게 가져간 이유인 걸 수도 있지만 이윤열 선수는 아예 애초에 이런 식의 준비를 좀 해 놓을링으로는 차명환 선수가 뭔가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면서 확장 준비하고 있는 이...
네.
뭐 그냥 자신의 플레이만 잘 하고 있는, 예, 그런 양 선수예요.
네, 그렇죠.
예.
뭐 신경도 안 씁니다. 포기했습니다.
예, 순수하게 섬전 양상이다. 이런 이윤열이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운영을 바탕으로
자, 여기서 무너뜨리고요.
네, 팩토리 위치가 뭐 최대한 안 들키게 건설.
드랍까지 이어가는 bionic 병력을 드랍하는 이런 식의 경기 운영을 준비를 해가가 중요하거든요.
네. 예.
어느 것, 어느 것 하나가 신경 쓰이게끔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게 바로 콤보거든요.
그렇죠.
예.
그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 mutalisk의 큰 피해를 보고 준비했던 모든 게 다 물거품이 될 수
어우.
네.
있어요.
네.
지금 타이밍에 저그는 그 유닛을 집중해서 뽑을 수 있는, 예.
스캔, 자, vulture 때립니다.
유닛을 집중해서 뽑을 수 있, 있는 반면에 테란은 이것저것 뽑아야 되기 때문에 병력이 많지 않거든요.
네.
자, 신경 쓰이게끔 만들고 있어요.
지금 이윤열 선수의 의도거든요.
네.
네.
센터에 확장 가져가고 있는 차명환 선수입니다.
예.
터렛 공사는 완성이 됐고요.
네, 뮤탈리스크의 업그레이드를 꾸준하게 눌러줘 가면서 뮤탈리스크 scourge를 활용을 해서 아, 상대방이 어느 정도 대처를 했다고 하더라도 아, 힘으로 뚫고 들어가겠다라는 차명환 선수의 생각이, 네.
에스씨브이를 많이 견제를 해줬어요.
어, 발키리.
예.
scourge 조심해야 됩니다.
발키리.
이윤열 선수.
네.
발키리 생산하고 센터 쪽에 two cast를 준비하고 있는 차명환 선수죠.
네, 뮤,
센터 지역은 정말 지금 섬전이기 때문에 되게 안정적인 멀티거든요. 그래서 게릴라에 안 당해야 되고, 그러려면은 발키리를
네.
어.
잘 모아야 됩니다.
네.
네. 계속해서 빈틈을 찾고 견제 공격을 해주고 있는 차명환 선수인데.
네. 아, 이거 지금, 네.
입니다.
발키리만으로는 러쉬를 나갈 수 없기 때문에 일단
상대방이 뮤탈스크의 강력한 조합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게 문제거든요.
네.
그래서, 아,
아.
발키리를
뽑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자원은 확보가 됐다고 하더라도 상성, 상성상으로 지금 뮤탈스크를 잡기 위해서 bionic 병력과 발키리를 조합하는 이윤열 선수이기 때문에 아, 한 방에 녹으면서 센터 붙게 되는 이런 상황이 나올 수가 있단
그렇죠.
네.
말이죠.
자, 발키리, 어, 여기서 걷어내고요.
자, 이게 이런 게 안 통하면은 차명환 선수가 럴커가 필요한 겁니다.
네.
네.
어우, 지금 막 때리는 포스가 장난이야. 마린 메딕과 발키리로 들어가겠다는 생각이거든요. 센터 멀티 날아가면은 주도권 넘어갑니다.
네.
네.
그렇죠. 병력을 내려놓고 있는 이윤열.
지금 병력은 그냥 드론 테러입니다. 이거는 거의.
그렇죠. 위쪽으로 가는데요.
예. 자, 발키리!
자, 발키리!
발키리가, 아, 터뜨리고 있어요.
예.
양쪽으로 나가고 있는데요.
아, 근데 병력이, 병력이, 뭐, 게다가 bionic 병력이 너무, 아, 좀 그, 적, 적은 상황에서 뮤탈리스크랑
아, 실패. 아.
그렇죠.
붙었기 때문에 지금 손해를
네.
그러니까 발키리가 완전히 다수도 아니고, 그렇다고 마린 메딕이 한 두 번, 세 번 드랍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야, 지금 발키리가 완전 다 잡혀버렸습니다.
봤네요. 예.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bionic 병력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차명환 선수가 자원의 피해를 안 받았기
어우.
예.
때문에 여기는 mutalisk가 끝이 아니라
예.
네.
계속 생산이 돼요.
그렇죠.
발키리가 사실 중심이었기 때문에 발키리 무서워서 뮤탈리스크가 못 온 거지 bionic 병력 이 정도 무서워서 뮤탈리스크가 못 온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근데 발키리를 다 잃어버리고 있으니 이건 지금 뮤탈리스크에 그냥 속절없이 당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윤열 선수의 공격, 기습적인 dropship 한기로 신을 하는 거는 좋았는데.
네.
어린애들이 쭉쭉 나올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었는데 너무 급했습니다.
네.
무탈.
예, 그런 상황에서 좀, 어, 어정쩡하게 들어가다가 결국 발키리까지 한꺼번에 잡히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어요.
네, 그렇죠.
네.
자, 체제 경기 끝났습니다.
제재!
차명환 선수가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아, 요즘에 차명환 선수, 아, 삼성전자의 보물이에요. 나오고 있습니다만 저그를 상대로 해서 단 일 승도 거두지 못했습니다. 오늘 이윤열도 안 됐어요.